안녕하십니까. 줄기에는 검붉은 무늬가 불규칙적으로 들어있고요. 이 새로 나오는 잎에서는 빛이 나는 듯합니다. 오늘은 이 약초 소개하겠습니다. 콩과 식물이고요. 낙엽 관목으로 작은 나무입니다. 싸리나무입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옛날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가을이면 분대별로 할당된 싸리 빗자루를 만들기 위해서 싸리나무를 하러 많이 다니셨을 겁니다. 이 싸리나무는 과거에 빗자루나 삼태기, 바구니 등 세공품을 만들고요. 싸리문이나 울타리용으로 쓰던 우리 조상들의 삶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나무입니다. 그러나 현대에 와서 이 싸리나무는 그런 용도는 잊혀져 가고 있고요. 중요한 약용식물로 효용 가치가 큰 식물입니다. 이 싸리는 참싸리나무입니다. 우리나라의 싸리 종류는 이 참싸리를 비롯해서 약 10여 종류에 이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참싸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참싸리와 조룩싸리는 같은 약재로 쓰는데요. 맛이 달며 평온합니다. 독성이 없고 특별한 부작용도 없습니다. 가지 말린 것을 형조, 뿌리 말린 것을 호지자근이라 하고, 지금 이 잎과 꽃, 가을에 열리는 씨앗 등을 모두 중요한 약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싸리나무는 콩과식물인데요. 콩과식물의 특징을 제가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잎이 이렇게 세 장입니다. 두 장이 마주나고요. 가운데 잎은 좀 더 큽니다. 콩과식물의 또 하나의 특징은 맛이 담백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양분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콩과식물들은 가축들이 잘 먹습니다. 물론 사람한테도 아주 이로운 식물들입니다. 어린 잎은 데쳐서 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참싸리하고 조록싸리는 같은 약재로 쓴다고 했는데요. 조록싸리는 잎끝이 이렇게 둥글지 않고요. 뾰족합니다. 잎이 날렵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싸리나무를 오래 복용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기운이 나며 피곤을 모르게 되고 무쇠처럼 튼튼한 몸을 가지게 된다고 전해져 왔습니다. 가을에 열리는 씨와 뿌리를 꾸준히 먹으면 뼈가 무쇠처럼 튼튼해지고요. 골다공증이나 관절염에 걸리지 않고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뼈를 다치지 않는다고 하는 약재입니다. 현대에 와서 밝혀진 이 싸리나무 중요 성분을 보면은 레스페딘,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아스코르빈산, 알칼로이드 같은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을 맑게 해줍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뇌졸중, 심혈관 질환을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봄철에 이 부드러운 어린 잎줄기는 나물로 먹고요. 지금 이 잎줄기와 7, 8월에 피는 꽃도 그늘에 말려서 달여 마시면 몸을 건강하게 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말씀을 드렸지만 싸리 씨와 뿌리는 뼈를 튼튼하게 하는 작용이 있어서 성장기 어린이에 좋고요. 중장년층의 약한 뼈, 골다공증, 관절염을 예방치료합니다. 자양강장의 효능이 있어서 무기력증, 기운이 없을 때 허약체질을 개선하는 데 좋은 보약입니다. 이 싸리나무에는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여서 감기나 폐렴 등 호흡기 질환 예방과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항암작용이 있습니다. 피부세포 기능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피부 잡티 등이 개선되고 무좀, 가려움증, 아토피 등 피부질환을 개선하고 예방합니다. 이 싸리나무는 보폐와 청폐의 작용이 있어서 폐를 보호하고 폐에 열을 내려서 폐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기관지 건강에 좋아서 기관지 질환과 폐열로 인한 해수, 백날기침이라고 하는 심한 기침을 개선해줍니다. 이 싸리나무는 이뇨작용을 촉진하고 질소 성분을 배출해서 신장의 기능을 증진시켜줍니다. 꾸준히 복용 시 신장염, 신부전증, 신장경화증의 예방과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체력이 약한 사람이 자주 먹으면 체력과 활력이 증진되며 원활한 혈액순환으로 신경안정과 두통이 개선됩니다. 탈모증을 개선하고요. 고통스러운 어지럼증, 시력이 개선되며 류머티스 관절염, 요통, 관절통, 두부백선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봄철에 요 부드러운 어린 잎과 순은 나물로 이용하고요. 잎과 꽃을 말려서 차로 이용합니다. 잎과 줄기, 씨, 뿌리를 모두 약재로 달여 이용합니다. 하루 기준으로 잎, 줄기, 뿌리 말린 것을 20 내지 40g씩 꾸준히 달여 복용합니다. 오늘은 싸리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